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근데 왜요? 어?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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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해. 쌍. 어, 그 뭐지? 까먹었다. 아, 맞다. 그래, 원몰나. 왜 이렇게 빠르니? 근데 뭐지? 조용해봐. 뭐, 저년도 뭐요? 그러니까 뭐야, 저장하고 전화 한번 물어봅시다. 아, 그 기네. 응? 왜요? 뭔 일 났어요? 아, 이런. 아, 둘 다 있네. 보자. <laughs> 이름 쇼타래. 모르겠다. 쿠네쿠네. 자, 이제부터 얘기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걸 조사할 게 뭐 있노? 이게 그냥.
아, 추워. 잠깐만요. 계속 갑시다. 아무래도 새하얀 사람 같은 것을 보는 게 마을 사람들을 미치게 만들어버린 정도 됐어. 이게 쿠네쿠네에 관한 정보이요. 근데 왜 얘는 안 미쳐? 거의 틀림없다 그럴 수 있지. 가까이 가지 않는 거. 알아버리면 그걸로 끝이야. 하지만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요. 그게 말이지, 지금 너에겐 여러 가지 괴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아니, 괴현상이 쿠네쿠네를 불러온 걸지도. 알았어. 미코통 힘으로 뭐? 그렇게 된 거야. 괜찮은 거야? 네. 우리들도 어쩌고저쩌고. 왜 이렇게 춥니? 절대로 죽지 마. 죽지 마! 그쪽으로 간다. 냉. 아직 죽을 순 없덩. 아유, 씨. 어? 퍽. 불안하다니까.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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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 짜증나. 아, 여기 아니지. 아! 진짜 나 짜증나게 할래? 너 자꾸 나 짜증나게 할래? 미안. 죄송해요. <laughs> 귀테로 죄송. 아까 거기로 가봐야겠다. 거기 어디고. 아, 짱. 미친 지나침. 아, 안 되는데. 그럼 계속 쭉 가죠, 뭐. 쭉 가서 쭉 갈 때까지 기다려야지. 지금 전화를 두 번 걸어갖고 막 쿠네쿠네 정보 이야기 다 듣고 간지가 언젠데? 지금 화면이 약간 빨갛게 됐다. 어, 다 들었지. 이상한 데가 뭐야? 어, 빨간색, 이제 빨간색인데. 응. 할아버지가 안 계신다고. 아, 귀요미. 어, 할아버지 어디 가셨지?
또 다 둘러봐야 되나, 귀찮게 씨. B 뭐, B, 어? 무슨 B? 아, 그거 아, 거기 뭐 하는 거가? 아니, TV에서 B 소리가 나갖고. 그래서 거기 TV를 봐야 되나? 아, TV 봐야 되나? 오케이. TV 보고 한 번 더 나오면 진짜 개빡치겠다, 진짜. B, B. 어, 내 눈. 아, 내 눈. 어, 내 눈. My eyes! 왜, 어, 뭐지? <laughs> 뭐지? 오늘의 희생자. 이토 나미, 아사다 켄타로, 가가와 사토시, 오가와 마사토시, 엔도 스지, 후지모리 료타로, 어쩌고저쩌고. 어, 가토 마사루 혹시, 잠깐만 조용해봐. 애감이 잠깐만 아닌데? 이분 아까 그 할아버지 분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그리고 이 사람인가? 뭐라고? 어, 미안. 2살짜리도 죽었어? 헐, 불쌍하다. 어쨌든 그 할아버지 돌아가신 것 같은데. 헐, 미쳤다. 진짜 2살짜리도 어떻게 불쌍하다. 어, 2살짜리도 죽어 어떡해. 난 진짜 갓난애기 죽는 거 진짜 싫어한다. 사고 때문에 죽는 거 어쩔 수 없는데 막 타살로 죽는 거 그런 거 싫어한다. 어, 진짜 어린 애기들이 뭔 잘못을 했다고. 진짜 세상을 본지. 그니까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근데 TV에서 이런 것도 방송해줘? 비.
힘들어. 너도 저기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렴. 알겠지? 오케이. 여기는 패밀리마트인데? 24시. 편의점 가서 뭐? 어. 할아버지가 안 계시던데. 약간 덜 빨갛다. 어, 계시다. 할아버지, 전 이제 어떻게 할까요? 곧 있으면 날이 저문다네. 그렇게 되면 녀석들은 사람의 눈을 피해서 적수 세력을 끌고 가러 가겠지.